여보세요?
네, 희재님, 거의 저희 진행할게요. 그러니까 그게 저희가 그런 말이 나왔어요. 에누리를 누구 때문에 보냐?
에누리를 누구 때문에 보냐?
라고 했을 때 연진님은 당연히 자기 때문이라 그러셨거든요.
네. 네.
희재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에 대해?
둘의 케미를 본다.
아, 그럼 둘 때문에 보는 거지 나 때문에 보는 건 아니다.
둘이 케미가 좋아서 한 명 한 명씩에게 매력이 빠진다.
그러니까 누가 더 매력이 있냐? 라고 했을 때.
에이, 왜 이간질 시키세요?
가져가면 되나요? 여러분은 지금부터 에누리TV MC 탑스타의 하루를 보실 겁니다. <laughs> 얼굴이 이제 일어났습니다. 씻으러 가야 돼요. 아, 너무 피곤해요. 힘들어요. 하지만 씻으러 다녀오겠습니다. 자, 이 앰플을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대충 발라주시면 돼요. 선크림은 필수. 아이씨, 아니 피디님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아니 이거 7살도 만들 수 있는 거라면서. 아, 못 만들잖아. 나 기계치란 말이에요. 아, 이거 봐. 이제 진짜 화장합니다. 진짜 이것 때문에. 제가 오늘 연습을 2개를 가야 되는데 하나가 의상을 챙겨가야 되는 거여가지고 의상을 챙겨갈 겁니다. 자, 이제 연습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아주 밖에서 빛이 나는 외모. 저는 뚜벅이기 때문에 지하철을 타고 다닙니다. 저는 오늘 남부터미널을 갈 겁니다. 지하철 좋은 것 같은데? <laughs> 눈썹을 너무 진하게 그린 것 같아. 근데 지하철에선 조용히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스타 희재의 모습을 <laughs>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탑스타의 삶은 <laughs> 지하철을 타고 갑니다. 일단 내일 공연이 있거든요. 내일 공연 연습하러 갑니다. 아, 눈곱 낀 것 같아. 제가 요즘 힙합에 빠졌거든요. 그래서 <laughs> 힙합 노래를 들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으면서 이렇게 스웩 있게 걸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걸어.
댄서로서의 하루가 어떤지.
아, 댄서로서 하루 아주 고단합니다. 맨날 맨날 연습하느라고 몸이 지쳐요. 하지만 힙합을 들으면 그게 싹 납니다. 이게 빛을 받으니까 너무 이쁘네. 아, 또 이렇게 탑스타의 미모를 여러분 감상 좀 하시죠.
별빛이 내린다.
아, 지금 너무 스웩를 지키면서 하느라고 약간 늦었거든요. 아, 아무도 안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저희 연습실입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저희 오늘 데일리 룩입니다. 어때요? 요즘 힙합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입고 다닙니다. 아주 편해요, 아주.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엄청 아팠어. <laughs> 네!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급습 인터뷰입니다. 네. 아, 인사해 주시죠. 인사해 주시죠. 아, 네네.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소연이라고 합니다.
아, 네. 평소에 희재 씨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좋게 말하세요.
아, 네, 좋은 언니예요.
네.
<laughs> 저희 언니들도 이쁘게 나오게 해주세요.
말. 그래요, 맞아요. 이쁘게 좀 나오게 해주세요.
아니, 이번 판에
아, 콧구멍 나오게 하고 진짜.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즐거웠습니다. 에누리TV 안녕.
안녕. 연습이 끝났습니다. 열대 했습니다. 으아, 으아. 연습 끝나고 다음 연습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까 연습하는 걸 보셨겠지만, 아, 단서입니다. 단서. 궁금하신 게 있나요? 아, 네, 그렇군요. 일단 저는 한림예고 실용무용과를 나와서 20살 때까지 춤을 추다가 21살, 22살 때 가수 데뷔를 했다가 완전 망해버렸어요. 그래서 나와서 이제 89을 만나서 지금까지 89을 하고 있고, 방금 연습한 팀은 또 다른 팀인데 이제 내년부터 같이 활동을 할 언니들과 동생들입니다. 진짜 맨날 맨날 월화수목 금토일 맨날 맨날 회사에 나가서 거의 아침 10시부터 밤 10시까지 거의 맨날 연습하고 그렇게 했는데 홍방에서 제가 그때 너무 힘들었어서 지금 약간 너무 행복한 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아이돌 되시려면요, 여러분, 이름 없는 기획사는 가지 마세요. <laughs> 일단 제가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제일 좋은 점은 제가 하는 만큼 버는 거. 돈이 쌓여가는 걸 볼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습니다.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입니다, 제가. 이거 예고였었는데 이 예고를 그게 비하하는 게 아니라 진짜 친구들이 다 춤에 미쳐 있었어요, 그때 다. 근데 저는 딱히 그때 저는 제가 졸업하고 춤 안 출 줄 알았어요. 그래서 공부를
근데 그 영상을 연진님을 이겨야 돼요, 브이로그로.
어떻게 대결하는 건데요?
영상을 두 개로 올릴 거예요. 그래서 좋아요랑 댓글 그걸로 할 거거든요. 그 좋아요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아요? 그냥 제 얼굴이 좋아요. 썸네일은 좀 예쁘게 뽑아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이쁜 표정을 지어보세요, 카메라에.
계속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제일 자신 있는 포즈.
제일 자신 있는 포즈? 우주최강 킹왕짱 매력녀 희재의 일상을 알아보자. 워크맨의 편집 실. 밥 먹으러 왔다. 늦었으니까 밥 빨리 먹고 연습 가야 한다.
왜 반말로 하시는 거예요?
<laughs> 갈치조림 먹는다. 하하하. 저 브이로그 찍고 있거든요. 방해하지 말아주실래요? 자, 여기 연진 씨가 지금 계시네요. 맛있겠다.
그래서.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다. 네, 지금 저는 그래비티 컬처 그라운드에 와 있습니다.
C L 7 A L 이 C 편의점 과연 어딜까요? 자, 손 들고 제가 발언 기회 드리면은 그때 대답하셔야 돼요.
짠! 저는 이제 연습 2개와 촬영을 끝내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이 브이로그가 여러분 연진 언니와 저의 대결이래요. 그래서 진 사람은 아주 큰 벌칙을 받는다고 하니까 좋아요랑 댓글 많이 많이 써주세요. 댓글을 달아드린 분들 중 한 분, 두 분을 추첨해서 제 사비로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랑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난 이제 집에 가야지.
브이로그가 재밌으셨다면 투표를 해주세요.
안녕.
왜냐? 저와 저희 89 멤버분들입니다.
빠.
노동을 갈취당했어요. 아, 저 진짜 너무 화나, 너무 갑자기.
울어, 왜 울어? <laughs> 자, 피디님들.